오늘부터 이제 성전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전은 단순히 하나의 건축물이 아니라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역대하 2장부터 9장까지가 전부 다 솔로몬 이야기입니다. 이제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10장부터 이제 다른 왕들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 8장의 이야기 가운데 2장부터 9장까지 8장의 이야기 가운데 7장까지가 다 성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들 중에 대부분이 성전에 관한 이야기라면 성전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겠죠. 구약의 백성들은 성전에 대한 특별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이방 민족에게 침략을 당해도 함락되지 않는다. 그런 잘못된 사상이 있었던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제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데 자신들이 지켜야 할 그 율법의 의무는 무시하고 오직 무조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성전이 있으니 우리는 멸망하지 않는다, 그런 잘못된 자부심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께서 성전을 사랑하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후에 나올 역대 왕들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그들이 성전을 어떻게 대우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들을 또 어떻게 대우하시는가가 달라집니다. 역대 왕들 가운데 악한 왕들이 있습니다. 성전을 회파하고 성전 문을 닫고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못 드리게 하고 또 심지어 성전 안에 우상단지를 갖다 놓고 성전 안에서 우상 숭배를 하는 악한 왕들. 그때가 영적으로 가장 어두웠던 때였고 그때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하시는 그런 때였습니다. 반대로 구약에서 보면 하나님 앞에 굉장히 존귀 여김을 받았던 왕들이 있습니다. 그 왕들은 하나같이 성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성전을 수리하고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고 성전문을 열고 성전을 정화하고 성전 안에 있던 모든 부정한 것들을 갖다 버리고, 이런 왕들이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단순히 하나의 건축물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어떤 영적인 의미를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곳. 당연히 백성들의 의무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역사는 솔로몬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은 다윗이 솔로몬을 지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서 성전을 받지 않고 네 아들 솔로몬에게서 내가 성전을 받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서 왕위가 솔로몬에게 넘어갔을 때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겠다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것은 하나님의 명예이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받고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히 여겨지는 어떤 한 건축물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름이 어느 곳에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참 명예로운 일이 될 수도 있고 수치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명단들 가운데 올림픽 금메달 수상자 명단 이러면은 굉장히 명예로운 이름이 되겠죠. 그런데 현상 수배범 명단 그러면은 굉장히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이름이 될 것입니다. 이름이 어떻게 여김을 받느냐에 따라서 그 이름을 가진 그 사람이나 또는 하나님도 존귀 여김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망령되 여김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가서 싸움을 벌였습니다. 아무도 골리앗을 상대할 수 없기 때문에 나라도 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내가 이 싸움을 한번 이겨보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마음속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모독받는 것이 분해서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했을 때 다윗이 그것을 듣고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가, 그래서 내가 나가서 저 골리앗을 쓰러뜨리겠다고 작정하고 나간 것 아니겠습니까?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나가노라. 그리고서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성전을 건축하고 두 번째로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하는데 7년 걸리고 또 자기 왕궁을 건축하는데 또 한 20년 걸렸나요? 굉장히 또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굉장히 많이 강제 노동에 시달리고 하기는 했는데 솔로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궁궐보다 성전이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성전을 먼저 건축하고 나중에 궁궐을 건축하겠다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한 것이죠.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 건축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모임을 갖거나 무슨 행사를 하거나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시간이 없다, 돈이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선순위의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한다면 시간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집에서 TV 보는 시간은 있어도 성경 보는 시간은 없는 것이죠. 그 우선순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이 정말 내 인생의 중요한 일로 생각한다면 그걸 먼저 하겠죠. 쉬는 시간 있고 사람들 만날 시간 있고 내가 유튜브 보는 시간은 있어도 정말 성경 보는 시간은 없다 그러면 그거는 우선순위의 문제이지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재물 사용도 마찬가지고 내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절대로 시간이 없다는 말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최우선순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단을 보내가지고 나를 좀 도와달라 이야기를 하죠. 솔로몬은 성전을 대충 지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솔로몬의 능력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성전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로왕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달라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일꾼들이 많이 있지만 능력 있는 사람, 재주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당신을 보니까 당신 나라에 특별한 기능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금은 동철로 제조하고 자색, 홍색, 청색실로 또 직조하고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을 보내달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재료들도 보내달라 하는 것이죠. 금, 은, 동, 철, 이건 솔로몬도 얼마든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목재들, 백향목, 잣나무, 백단목, 이것은 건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나무들입니다. 잣나무 굉장히 단단해서 이 잣나무 가지고 노아의 방주 만들었죠. 그리고 백향목, 이 백향목은 정말 아름드리 백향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둥을 만들 때 이런 백향목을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레바논 검색해보면 레바논의 국기에 백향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레바논의 자랑거리가 될 정도로 그 나무는 굉장히 품질이 우수한 나무입니다. 백단목도 그렇고 이러한 종류의 나무들은 이스라엘에서 나지 않는 나무들입니다. 아주 고급 목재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단순히 자기가 뭔가 업적을 남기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위대한 건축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인데 내가 대충 할 수 있겠느냐, 그런 솔로몬의 열정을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절대로 대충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굉장히 소중한 마음이고 우리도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주님을 위해서 봉사할 때 대충 하지 말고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최고의 봉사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설교자로서 설교를 준비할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설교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 우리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들도 정말 연습도 많이 하고 정말 최고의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는 그런 노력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옛날 우리 할머니들은 그랬다고 그래요. 1,000원짜리, 옛날엔 100원짜리 지폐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 전날 다리미 가지고 탁 다려가지고 꼬깃꼬깃한 그 지폐 물 뿌려가면서 다리미로 다려가지고 빳빳하게 만들어서 봉투 안에 넣어가지고, 아니 100원짜리 다림질하면 1,000원짜리 되나요? 1,000원짜리 다림질한다고 10,000원짜리 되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보기에는 액수는 똑같지만 하나님께서 그 정성을 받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됩니다. 옛날 어른들은 교회 간다 그러면은 새벽부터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다 정장을 하고 이렇게 그 자기 의관 정제를 하지 않습니까? 교회 가기 훨씬 전부터 뭐 1시간, 2시간 전부터 자기 자신을 준비하고 의관 정제를 하고 거울도 보고 그렇게 해서 자기를 꾸밉니다. 하나님 앞에 최고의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러한 노력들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나의 가진 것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정말 최고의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전을 짓는 목적 무엇일까요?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절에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여러 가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구별하고 향을 사르고 항상 떡을 차려놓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여기에 인간적인 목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 이것이 오직 성전 건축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위대한 건축물을 지은 솔로몬 자신의 이름을 높임을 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전혀 없습니다. 교회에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일인지 교회가 커지면, 대형 교회가 되면 될수록 하나님보다는 담임 목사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런 경향들이 꼭 있는 것 같아요. 무슨 교회 그럼 딱 무슨 목사 이렇게 딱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만드는 것이겠죠. 예, 그럼 목사님들이 그럴 목적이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가장 높임을 받으셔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성전은 구약에서는 건물이었지만 신약에서는 건물보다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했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거하신다면 우리가, 교회가 바로 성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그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이름이 거론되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모이면 항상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모였다가 하나님도 상관없이 그냥 우리끼리 모였다가 맛있는 거 먹고 커피 마시고 수다 떨다 헤어진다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그러한 곳이 우리들의 모든 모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성전과 관련된 많은 교훈들을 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곳입니다. 우리도 함께 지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는 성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